엘시상 노리지 마세요.
찜했다고 골키퍼 안 들어갑니까?
엘시야, 우리 공개연애는 금지야.
엘시상 선택하세요. 나야 재원이야.
사랑은 죄인가? 사랑이 죄라면 나 무기징역매야.
소리가 들려. 사겨? 아니요, 진상 손님. 결혼했어? 진상 손님이라고.
다른 메이드들 실컷 즐기고 엘시상한테도 조금 갈게요.
네? 음, 어, 그럴 수 있지.
아니 아니 엘시상 엘시
아니 잠깐만.
이제 난 영업 준비 중. 가보자 오늘도.
보자 보자. 오늘 또 얼마나 진상이 올까?
어 뭐야?
누가 들어가셨는데?
오늘 물 줬나요? <laughs> 그걸 왜 물어보시죠? 레임짱.
지가쿠 지가쿠. <laughs> 아비.
형님 또 오늘은 그분 보러 왔나?
아 근데 이게 살짝 비밀인데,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살짝 저를 사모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아 근데 그분도 남성 팬들이 있으니까 연막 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연막 치고.
오늘은 뭐 그분 팬분들한테 미안하지만은 와타시가 가져가야겠습니다. <laughs> 그다음 어. 내가 간다. 아 근데 저번에 애쉬짱이 나랑 안 놀아줬단 말이지.
어.
나랑 아메리카노 한 잔만 된다는. 살짝 좀 나도 질투 유발 작전 가볼까? 다른 메이드분들부터 천천히 둘러볼까 나? <laughs> 미랄 어, 뷰티풀 스타라는 건가? 이오리짱 눈 가려! 현실 세상이라는 것도 살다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 애쉬짱은 지금 나 찾고 있겠지? 어이 어이 키사마! 어때 질투나지?
아이고 지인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은 엘시짱도 질투했겠지? 아직은 아니야. 아직 갈 시간 아니야. 엘시짱 좀 더 초조해지라고! 좀 더 나를 갈망하라고! 나를 원해하고! <laughs> 나만을 위한 고신진사마가 되는 거야! <laughs> 엘시짱이 나를 찾고 있다고?
사료나 처먹고 있는 돼지 새끼처럼.
진짜 잘하면 또 상처받을 수도 있을 텐데 갈 거야 김정원? 나를 안 사랑한 걸 수도 있어. 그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일 수도 있어. 네더라이트 주게.
와 최고 우리 지인님 최고.
하지만 여자의 거짓말은 무시해주는 게 남자지.
최고의 생일인 것 같아요.
끝났어요, 엘시님?
어 아니야.
어이 어이 어세린이 키다.
아유 우리 단골 손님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세요. 뭐 안 올까봐 걱정하셨나요?
엘시님.
맞다! 아이 아이 맞다! 아리가또! 다이스키야! 엘시따! 엘시따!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나가주세요. 저랑 엘시 빼고 다들 나가주세요.
엘시님 나 무슨 소리 하시?
네, 저희 마감입니다.
나가 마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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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아 오케이. 좀 이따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데이트? 좀 이따가 데이트구나. 나한테만 친근하게 반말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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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laughs>
지 멋대로 지냐고. 미안해 미안해.
아니 시내상 사람이 좀 많아야지. 아니 오늘 너무 자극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게 도파민 뿜뿜 나오고 하면 오래 못 가. 엘시상이나 시내상처럼 이렇게 노래로 승부 봐야지 오래 가지. 어어어어어어 오빠를 사랑해. 어? 삼십 초 뒤에 마감이라고요? 어? 잠깐만, 나 다른 데 다 못 가봤는데 아직? 자, 엘시상 나 구독권 좀 얘들아. 야, 야. 또 김재원이야? <laughs>
Hi hi 플레이토상 니마 엘시장이 나한테만 반말한 거 봤어요? 이거 마음 있는데 백 퍼센트 맨.
엘시상 노리지 마세요.
엘시상은 삼 주 전부터 찜했다고요? 찜했다고 골키퍼 안 들어갑니까? 엘시상을 노린다면 오메와 코로스? 어이 어이, 제가 이래봐도 육서크의 대마법사인데 상대 가능할 거라나? 죄송하지만 엘시장은 이미 맞다 하실 겁니다. 패배의 슬픔을 굴복할 줄 아는 것도 남자.
오, 너냐 김재원.
원나는 이래서 나. 어? 엘시장이 날 찾는다고? 엘시장은 도코 데스까?
엘시상은 여기 있어요. 재원, 재원씨.
어, 엘시상, 엘시상! 엘시상이 지금 저보고 따로 만나자고 했음. 수고잉.
재원 오마웨아 코로스. 내가 삼 주 동안 개같이 개돼지처럼 돈을 바쳐도 안 됐는데.
개돼지처럼 하니까 개돼지가 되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당신은 어떻게 했는데요?
아니 잠시 이거 뭐야?
엘시...
엘시는 양보하겠지만.
뭘 양보해요? <laughs> 잠깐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이 어이, 좋은 남자의 대결이었다.
좋은 승부였다.
뭐 뭐?
너희들한테 공포한다. 이 엘시장은 나 김준표가 차지했다는 거를 이 학교에 공표한다.
진짜 무슨 일이야? <laughs>
어이 엘잔디 가볼까?
김재원.
아 미친.
엘시 시켜줘. 너의 명예수야.
<laughs> 아니 근데 너무 늦게 왔던데 오늘.
예. 아 뭐 질투 유발 작전이랄까나?
<laughs> 아 지금 나랑 밀당하겠다는 거예요?
밀당이라는 거는 남녀 사이에 가끔 있을 수도 있는 법.
응. <laughs> 아니 진짜 웃기네.
나한테는 보여주진 않던 웃음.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아 무슨 소리야? 여기는 왜 이렇게 해서? 무슨 소리를?
엘시상 행복해야 해요.
네. 뭔데?
김재원, 너 엘시상의 눈에서 눈물 흘리고 손에 물 묻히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남자로서로 지켜주겠다. <laughs>
아니 근데 나 너무 실망한 게 있어요, 재원장. 어떻게 어게인을 몰라요?
아니 그 강연 보긴 했는데 어렸을 때 봤는데 그 에드워드 오빠 이후로 너무 충격적이라서 못 봤어요.
아, 오!
걱정하지 말라는 에드워드 대신 에드 재원 오빠가 있다는.
이짱. 애들 뭐야?
닌 질투 니 질투 니니 질투 니니 질투 니니. 자 그러면 우리 손잡고 메이드 카페에 가서 공표를 해볼까?
괜찮이 아니 아 뭔 소리야? 없었던 거냐고. 아니 내가 화장실 갔 거야. 아니 잠시만 잠깐만.
줘요 내가 사랑하는 내 실은.
저리 안 아니 왜 이렇게 한
엘시야, 너 괴롭힘 당하고 있어?
머사님, 여기 지존 재원 군이 엘시가 본인의 것이 되었음을 공표한대.
거야. 아니 그런 적 없.
어?
아, 아!
엘시야, 우리 공개 연애는 금지야. 비밀 연애해야 돼, 할 거면.
하나만 기억해줘요.
인장 진짜 너무 웃기네.
한 걸음 뒤에 나 같은 나. 한 걸음 뒤에.
아니 근데 아니 아 무슨 소리?
엘시, 넌 정말 행복한 여자구나.
아니 오늘 엄청나게 둘 다 지각해놓고 이러기 있어요? 온다고 했으면서.
엘시상이 우리가 안 온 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재현씨.
그니까. <laughs>
근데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엘시가 우리를 기억해주지 않는 걸. 뭐 내가 하루 종일 그냥 엘시상 폐처럼 옆에만 있어요?
그건 그런데 신혜짱이랑 국밥을 먹느니 마느니 했다면서.
아니 그런 적 없어요. 신혜상은 국밥보다는 스키다시, 초밥 이런 거 좋아해요. 아니 재현씨 페어플레이 합시다. 진짜 이게 정당한 승부하지 않고 그런 날조로
그런 소문을 퍼뜨리지 않았습니다. 어이, 어이, 더 이상 저를 건든다면 왼손에 흑염소가 건들지 않을지도. 매한스걸?
엘시상 선택하세요.
그 위험성. 음.
나야 재원이야.
아니 잠시만, 무슨
호,
고르세요.
선택이야?
호동이야, 호동이야, 재원이야.
잠시만.
효똥이야 떼원이야.
별풍선 백 개 감사.
아니 호똥 사장님!
건강원.
가만히 있지 말고 도와줘.
모두에게 공표한다. 다시 한번 엘시장은 나의 여자가 되었음을.
뭐죠? 잠깐!
어이?
이 있어.
아니.
엘시상은 아직 본인의 의사를 밝히지 않았어.
그냥 다음 주에 돈 제일 많이 준 사람 데려가요.
그럴까?
나의 엘시상은 그렇게 돈의 노예가
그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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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라고. 우리는 로맨스가 있는 사이라고.
아 요즘 로맨스는 머니라는데?
요즘 로맨스는
네.
재원씨 돈 자신 있어요? 당신 얼마 있어 지금?
지금 정확히 구천육백사십일 원.
엘시상 제가 이십삼 배 이상 더 많아요. 이십이만 육천칠십 원 있어.
아니 돈이 왜 이렇게 없어 둘 다. 응.
혹시 우리가 좀 불쌍하다면 용돈 좀 주면.
선택 안 할 거면 돈이라도.
아니 이게 결혼하면 위자료가 남지만 이렇게 우리가 제시했으면 우리도 낙인이 찍혀서 더 다른 여자들이 이제 안 받아주잖아요.
맞아. 아니 솔직히
아
그러면 용돈이라도 좀 줘요.
말해가지고 우리 우리랑 연애했으면 돈 쪽쪽 빨렸을 텐데 오십 퍼센트만 빨립시다.
연애야.
이상 나랑 연애했으면 나 집고 집도 없고
어 안 되겠다. 너무 거지다. 아니 너무 거지다.
우리랑 갔으면 오마카세가 아니라 오감자 먹어야 되는데
당신이 다 돈 내게 됐을 거야.
오감, 오감자의 로맨스가 어딨어요?
괜찮? 감자를 저는 미안.
단칸방에도 사랑이 피어날 수 있어. 엘시상 양식 좋아한다며 내가 그러면 아스파라거스랑 아보카도 구워줄게.
어. 걔네 비싸잖아.
어씨, 그, 그럼 그럼 나는 저 누누님을 전속 요리사로 붙여줄게.
아 진짜. 어?
뭐라고요? 아니에요.
누누님 내가 이미 고용했어.
어, 누누 내 거야.
내가 고용했어.
어이 포기해라.
재원씨 우리 신사답게 승부하자고 했잖아.
누누는 내 거다. 어이
엘씨씨 우리 신사답게 승부할게요. 똑바로 골라줘.
똑바로 골라.
똑바로 골라.
<laughs> 아니 근데 셋이서 사이좋게 지내면 안 돼.
어?
어.
셋이서 아니 일
어이
아니.
토요일은 플레이님 만나고 일요일은 재원님 만나는 그런.
일주일은 홀수인데 누구랑 더 많이 만날 거냐도.
그냥 하루하루씩 번갈아 가면 만나면 이번 주 내가 네 번 만나면 다음 주는 당신이 네 번 만나게 되는 거잖아.
네 일주일. 어? 뭐야 똑똑하잖아.
<laughs> 그럼 어,
멘사 출신입니다.
<laughs>
어쩐지 아이큐가 높아 보였어.
굉장히 지능이 높기 때문에 가정을 꾸린다면 똑똑한 어린이가 태어날 수 있어요.
어. 응. 아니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자.
그지? 월화수는 플레이 거, 목금토는 김재원 거라고.
<laughs>
너와 결혼까지 웃고 사랑해.
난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도망쳐. 배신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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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안녕하세요?
왜 그래? 우리 그렇고 그런 사이인걸.
왜? 뭐야 왜 혼자 왔어요?
사람들한테 말을 하러 가야 되지 않겠어?
뭐를 말을 해요?
광장에 있는 사람들한테 알린다. 나와 엘시는 오늘부터 일이다.
무슨 소리야? 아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오메데또 하지마!
엘시 오메데또.
아니라고! 아니야!
다들 응원해달라고. 소문 최대한 많이 퍼뜨려주기 바란다.
어, 가짜뉴스, 가짜뉴스.
아, 아.
휴, 오케이. 가짜뉴스를 퍼뜨린 죄로 감옥에 보냈습니다.
엘시장 오메데또.
아니라고!
아이 뭐야, 감옥 왔어 뭐야? 사랑은 죄인가? 사랑이 죄라면 난 무기징역 맨. 그럼 내가 몇 번째 여자친구지? 서른두 번째 여자친구인가?
<laughs> 아니, 거짓 증언하고 다니면은 벌을 받아야죠.
엘시장! 난 데스까!
빨리 석탄 캐.
아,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잘못했어, 안 했어?
아 뭐야 뭐야 그거 뭐야 뭐야 말투 뭐야 뭐야 뭐야. 감옥권 몇 개 있어요?
저 감옥권 네, 네 개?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빨리 쓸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죠.
<laughs>
일이라고 벌써 꽁냥대는 거 봐. 아 정말 정말 못 말려.
아니, 감옥을 보내놔도.
아니 면회까지 온 거 보면 이거 찐사랑 아님 님들?
<laughs> 아, 너무 그, 긍정적인 건 배워야겠다.
원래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 때문에 여성분들이 저한테 빠지는 겁니다. 사랑해. 엘시 유튜브 각 때문에 왔다고?
그래요?
뭔 소리야, 사랑 때문에 왔어. 뭔 엘시장 아니지? <laughs> 아닐 거야.
아니.
겸사겸사. 다다음 주에 갑자기 유튜브에 내 얼굴 박혀있는 거 아니야?
같이 늘어나셨네. 깜빵 동기 생기셨네.
안녕하세요. 어쩌다 오셨어요?
아니 그 두 번을 버텨 가지고.
아! 잠깐만요. 저희 얘기는 여기까지. 엘시장이 질투. 저기 뒤에 있는 분이 제 여자친구거든요.
아니라고! 아니, 저 사람 저래서 감옥에.
안녕하세요, 엘시님. 엘시님 남자친구분이에요?
예.
아니에요.
아, 엘씨님이
어, 엘시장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보내주신 거예요?
선물 선물.
재원님을?
<laughs> 아이 질투 나냐는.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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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눈물 뚝.
아, 그랬구나.
My 고향 레이디.
아니, 너, oh my god! 저희 덕룡님도 괜찮거든요.
아, 전 여자 좋아해서 죄송.
아.
저도 여자 좋아해서 죄송.
안녕.
곧 갑니다.
다음에 또 봐. 나 리스트가, <laughs> 리스트가 없어.
너와 결혼까지 생각.
응.
일단은 다음 주까진 비밀, 다음 주까진 일해야 되니까.
어, 맞아.
어 이제 인정하는구나. 나의 서른세 번째 여자친구가 이렇게 탄생할 줄이야.
무슨 소리야. 진짜 모라라짱!
엘시장 나 만주 뽑았다.
대박이다. 짱?
엘씨님 그 남편분 오셨어요.
응. 남편 아니라고요.
엘시 남편이 있어요?
없어요.
아,
아니, 이것 봐. 엄청 귀엽죠? 되게 얼음 조각처럼 생겼는데?
어 내가 마치 딱 얼음이랑 관련 있는 사람인데 얘기했던 사람이라서
아,
역시 역시
역시 스고이네.
뭐야 뭐야?
역시.
이거 뭐야 뭐야 분위기 뭐야 뭐야?
저희 아 네 저희 저희 다음 주까지는 비밀이라서 다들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머 어머
우리끼리만의
예.
어쩐지 뭐
비밀.
어, 엘시장 다음 주에 메이드 카페 끝나고 공표하러 가자고.
하늘색 파란색 이거 마크 스킨도 맞춘 거야? 대박 대박 뭐야 뭐야?
비자! 비자!
와, 좋아, 좋아.
<laughs>
아, 재원님, 재원님.
패스. 메이크업 소리가 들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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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진상 손님.
사겨?
아니요, 진상 손님.
결혼했어?
진상 손님이라고 들을, 들어! 응.
혹시 김뿡이라고 알아?
네. 아, 아, 알죠?
김뿡님 혹시 뭐 단골 손님 손님이에요?
김뽕님은 진짜 배신자예요.
왜?
그렇게.